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좌회전에서 세 번째 집이고요. 대지 경계는 이렇게입니다. 대지의 앞쪽 경계 부분 콘크리트 옹벽이 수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옆쪽 경계 부분에는 삼 미터 정도 높이로 석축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갈수록 높이는 낮아지고요. 마당에 멋있는 소나무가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좁지는 않습니다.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사 미터 정도 되는 철제 대문이 있고요.
대지의 땅 모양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사십구 평입니다. 건물은 황토 벽돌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약 이십육 평, 임장 영상 이쯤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주차는 한두 대 정도 가능합니다. 일부 파쇄석이 깔려 있고 나머지는 잔디가 깔려져 있죠. 황토 벽돌 구조고요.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살짝 언덕길이죠. 이렇게 진입하면 됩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요. 집들이 꽤 있습니다. 마당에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살짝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잔디 관리도 되고 있고요. 주택 옆쪽에 널찍한 목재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 쉼터도 있습니다. 데크 위쪽으로 정자 같은 건물도 있고요. 눈으로 보기에는 아주 멀쩡하고 관리되고 있는 집입니다. 괜찮죠? 뒤쪽으로도 돌아가 보겠습니다. 엘피지통 두 개가 보입니다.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지붕에 굴뚝 연통이 있는 걸로 보아 실내에 벽난로나 화목난로가 설치된 걸로 보여집니다. 주택 옆쪽에 널찍한 목재 데크가 있고요. 데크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요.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은 거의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뒤쪽도 멀쩡하죠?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부족한 부분은 경매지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석이 삼촌, 인터넷 어디서 바꿀까?
인터넷 가입 원할 때 비교원.
삼 년마다 신규 가입 시 최대 백팔만 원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인터넷TV 사십팔만 원, 휴대폰 통신 변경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삼십만 원 최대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현금 상품 대신 삼성티비 오십오 인치로도 무료 증정 가능합니다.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춘천지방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춘천지방법원 경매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밑으로 홍천군청이 있고 위로는 인제군, 좌측으로 춘천시가 있습니다. 밑으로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죠. 홍천군청과는 차량으로 이십이 분 정도 걸리고 기본 생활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십일 분 정도 걸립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이 킬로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산간 농경지대에 삼십 호 정도 되는 마을의 이 집입니다. 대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면적은 약 백사십구 평입니다. 주택은 여기에 앉혀져 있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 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갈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일억 칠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팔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와 이 차 유찰이 됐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이고요. 혹시라도 삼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사 차 때는 삼십 퍼센트 더 내린 오천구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두 필지, 첫 번째 필지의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둘 다 보전관리지역, 면적은 백사십구 점 일 평, 두 번째 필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전체 면적 중에 삼십오 점 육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 백팔십사 점 칠 평, 토지의 전체 감정가 칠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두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주택이 앉혀져 있는 대지와 국유지 도로에서 진입하는 여기 도로, 현황 도로를 얘기하는 거고요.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이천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층짜리 단독주택 이십육 평, 건물의 감정가 구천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벽돌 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 외벽은 황토 벽돌 마감, 내벽은 황토와 벽지, 일부 타일 마감 등, 창호는 플라스틱 창호라고 되어 있고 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와 기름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현관을 들었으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방은 안방과 방 하나, 두 개죠. 안방 안에 욕실 하나가 있고 거실 욕실이 있고 욕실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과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내부 사진은 한 장이 있는데요. 여기는 방이고요. 내벽은 황토와 벽지, 바닥은 장판, 방 창에서 바라보면 마당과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제시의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 제시의 건물은 대장상 없는 건물이고요. 그래도 매각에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십삼 점 삼 평, 감정가 육백이십만 원 잡혔습니다. 전체 감정가 일억 칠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두 번 유찰이 돼서 팔천사백만 원 정도 되죠. 최저가에서 땅값을 빼면 주택 가격은 천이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옥션 통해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요. 여기 권리 분석 일 대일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일 대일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죠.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 법원에서 권리 분석한 매각 물건 명세서도 살펴봐야겠죠. 옥션 통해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다 기재해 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데크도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목록이는 건축물 대장상의 지붕은 판넬 지붕이나 현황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이고, 목록 삼은 토지 현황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지분 매각임, 공부상 임야이나 현황은 도로다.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 할인 이벤트는 이월까지만 진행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전한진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이금옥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